문관장의 생활운동법. 자, 사랑받는 남편이 되면서 코어와 허벅지를 단련하는 운동. 걸레를 준비합니다. 걸레를 준비해서 걸레를 자기 골반 정도 크기로 됐죠? 그리고 이제 청소를 하는 거예요. 자, 청소하는 방법은 절대 무릎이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자, 개구리 자세, 움츠린 자세에서 최대한 앞으로 밀어요. 플랭크 자세가 나왔죠? 앞으로 계속 허벅지 운동. 그리고 다시 밀어요. 허벅지 운동. 자, 다시 해볼게요. 여기에서 밀고 허벅지 운동, 밀고 허벅지 운동. 뭐가 있다. 깨끗이 앞뒤로 앞뒤로 밀면서. 아휴. 다시 사랑받는 남편이 되는 법, 건강한 남편이 되는 법. 밀고 개구리 점프, 밀고 개구리 점프. 아, 방이 막 깨끗해지고 있어요. 뭐 아내의 사랑과 가족의 사랑이 막 싹 싹 싹 트고 있습니다. 그래. 무릎이 닿으면 안 돼. 다시 해봐. 지훈이도.
안 달릴게.
어이, 잘하네.
예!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는 애니멀 무브나 그 애니멀 플로우에도 있는 동작이에요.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고 우리 이 동물의 본능적인 움직임. 저리 가! 이렇게 무릎이 닿으면 안 돼요. 운동을 더 힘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청소하면서 운동을 더 힘들게 하고 싶으면 무릎을 거의 닿을 듯 말듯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다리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체리부터요.
저리 와, 저리 와. 그래, 맞아. 우리 다 같이 건강해지자. 어휴, 보세요. 방도 깨끗해지고 온 가족이 건강해지고. 자, 무릎이 닿으면 안 돼. 무릎이 바닥에 닿으면 무릎이 다쳐요.
이렇게요.
무릎 안 닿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행복이 싹 트고 운동도 되고. 문관장의 생활운동법 끝!